아침 환상의 짝꿍 신덕이와 아저씨는 오늘도 함께 집을 나서나 했는데, 어? 근데 왜 따로 간대요?
선생님, 선생님, 왜 신동이랑 같이 안 가요?
예. 아, 종교가 달라서 따로, 따로 갑니다.
아, 무슨 개가 종교를 믿어요.
종교가 있어요?
정말?
애도 이번만큼은 어쩔 수가 없구만요.
아, 신념이 있군요, 신덕이가.
홀로 찾은 교회에서 예배에 열중하는 아저씨. 한편 우리 신덕이는 혼자서 산을 넘어 절을 찾아왔습니다.
절 가나요? 불교에 불교.
어떠네, 늦었네. 늦어버렸구먼.
<laughs> 아, 뭐야? 에이, 설마.
졸지마 나오는 꼿꼿한 자세로 다소곳이
아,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절을 올리는 신덕이.
절하는 거야?
세상에.
아, 뭐야, 이게?
불심이 얼마나 깊은지 말리지 않으면 백팔 배도 거뜬히 해낸다는데요.
어머, 어머, 웬일이야.
출입이 엄격한 법당도 신덕이만큼은 예외입니다.
정성스레 절을 올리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네요.
진짜 대, 와.
그 덕에 개인기가 하나 더 늘었다는 신덕이.
목탁소리요?
아, 무슨 개가 목탁을 쳐요.
이야, 고정관념을 완전 벗어나는군요.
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야,
그놈 참 보면 볼수록 명물입니다.
그러니까 전생에 좀 불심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금생에 이렇게 개로 태어났지만은 아마 다음 생에는 <laughs> 부처님 제자가 될 것입니다.
진짜, 진짜 신기하다. 정말 신기하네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결같이 찾아온다는 신덕이, 그래야 일주일이 편하다나 어쨌다나.
하루가 참 빡빡하네요. 예, 스케줄이 많아요.